하늘 멋있다. 음, 음, 아, 안 맞아. 절대. 그거는 일 번은.
훨씬 낫잖아요. 아, 여기구나. 잠깐만. 어, 개덥다, 형. 어우, 씨. 어, 덥다. 형, 나 건널래. 아, 너무 더워요. 아, 왜 이렇게 덥지? 어.
전, 전기 켜놨었어? 전기 켜놨었어?
배터리 앵커.
어...
한 거는 싼 거고.
예? 아. 형, 술 안 드실 분은 그 얼음으로 된 거 마시면 제일 좋아요. 물어볼까, 그러면 그냥?
양말 가지고
나는 얼음컵. 빅. 어, 이거 스몰인데? 스몰 싫어. 오, 이거 좋다. 빅.
태규는 너 소세지 같은 거 하나 먹어.
맞아요. 그 형, 그게 좋으실 수 있어요. 예.
어?
삼각김밥 뭐 있어요?
삼각김밥은 다 나갔어요.
다 나가.
형, 그 스니커즈 이런 거, 아니, 그건 너무 세지 않아요?
마요김밥 이백 원.
이런 것도 괜찮아요. 의성. 와.
저 하나 먹어보고.
마누라 차 방전됐네. 아 씨.
누가?
<laughs> 마누라 방전됐다고 전화 왔네.
불러야지 뭐.
부르면 되지, 보험이다.
점프해야죠, 점퍼.
어.
잠깐만, 두 개 더 해야 되는데?
야, 빨리 가져와.
예, 예.
아니.
아니 그래, 저, 저 자기 아들이 갖다 줬다잖아.
뭐 마실, 아니, 뭐, 형, 오면 시켜줄까, 그러면?
아. 뭐?
저, 저 안 먹는데?
아니요, 아니요. 근데 뭘 물어볼까? 페페야, 너 뭐 마실래? 뭐 마실래? 그래? 형! 인호 형, 뭐 드실 거예요? 아, 에, 에, 에. 뭐 음료수 드실 거예요?
아니요, 아니 나 커피 먹고 있잖아. 먹어 먹어.
헬멧 없으시다며.
없어도 돼.
아, 저번에 <laughs> 상일이 형님이 하고 탔는데. 예. 드, 드셨대? 예, 드시고 있대요. 얼음, 커피. 예.
시간 딱 맞았네.
그러게요. 귀신처럼. 와, 색깔 예술이다, 그거.
야! 오라. 오라도 치미는데. 이거 하자.
어, 왜 그래요?
장 꼬인다.
치미는구만.
장 꼬여.
너무 갑자기 시원하게 들어왔습니다.
그런가? 말을 너무 많이 했나? 아, 후반부는 아주 훌륭해졌어.
자, 오늘 그러면 조용히 하시는 걸로.
너 먹어. 내 손이 떨어. 평소에도 떨었었나?
어, 되게 덥다. 아.
아, 좋다.
분노의 라이딩이냐? 오늘 너?
분노의 라이딩. 다 먹어야지.
일바로 하면서 오늘? 야, 등산객이고 필요 없이 나발이고 네가 싹 쓸고 한번 지나가 볼래?
어, 맛이 없네.
아.
아.
맛있냐? 아야, 나 안 먹어.
컵, 컵 놓칠 뻔했어.
한 개, 한 개 있어야 밥 뭘 먹지. 여긴 좀 달려야 되나?
에?
용두산은 다 좀 달려야 되잖아. 그날 생각나지 너? 달렸던 기억나?
이거 아직 안 형, 형의 표정이 되게 리얼해.
배터리 빼자.
그 뭔가 내가 여긴 어디, 난 누구 뭐 이런 느낌이야.
아까겠다.
예, 지금 형, 형, 형 되게 다 지키고 있는 형 정말 지금 약간 그 희노애락이 느껴지는 표정이에요.
야, 배터리.
음흠. 그러네, 그게 중요하죠. 예.
배터리 넣어놔야 돼.
진짜 이게 딱이긴 해 보이네요. 진짜로 딱이다. 정말 딱이다.
아, 근데 자꾸가 지난번에 문제가 생기더니 계속 찢어지네.
에이에스 안 해주겠지?
지난번에 이빨이 나왔고 막 오백 킬로미터 타고 돌렸더니 일단은 빼고 배터리부터 집어넣고
아, 근데 약간 타이트하긴 하나 보구나.
아니요, 딱 하나 더 가면 돼요.
나 배터리 하나도 안 달았는데 달아야 돼.
딱이잖아.
어.
한 칸, 한 칸.
아, 근데 그것까지 넣고 그러려면, 아,
한 칸?
어, 이거 집어넣고
아, 그것까지
이 텀도 집어넣고
아니야, 그 야, 지난번에 네가 충전을 다 안 해온 거고 그렇게 배터리 수명이 빨리 닳진 않고
찢어지겠네 그러면.
이게 이걸 안 넣으면 돼.
하나 달았으면 지금 부스트를 안 썼단 얘기네.
하나밖에 안 돼. 배터리 주세요.
중간중간에 물어보니까 트레일이래.
배터리.
뭔 배터리?
어, 교체한 배터리.
아니, 우리 메고가 타고 가야지 계속. 안 돼. 불안해.
동비 형 안녕하세요.
어, 이거를 공구들이 많으니까 이건 놓고 가야 되겠다.
어, 아니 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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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플레이.
이거만 챙기고.
아, 나 오백도 하나도 안 달았어 지금.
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. 형 그거 못 믿는다니까, 형 거는.
심리적 불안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서.
못 믿.
칠백이니까 나는 지금부터는 무조건 full, full power다.
제가 몇 개요? 제가 몇 개?
가볍게 가야 되나?
어?
아이.
제가 몇 개요?
<laughs>
네. 아유, 딱.
너 어차피 상황이 그렇게 되면은 네가 메고 남 주는 일이 벌어져.
잠깐만, 오전만 가.
내가 봤을 때 난 저거로 다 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너 절대 안 돼.
저 한 칸 달았어요, 한 칸.
그러면 내가 한, 한 몇 칸 남았을 때 넘겨주면 되네? 아, 바꿔가 되네? 그래야 되잖아.
그럼 되죠. 예.
어떻게?
한, 한 두 칸 남았을 때 주면 되나?
아니 아니야. 반 쓰고 주면 돼.
보고, 상황 보고, 안 쓰고, 아, 백 칸 쓰고,
반 쓰면 준다고. 그러니까 네가 세로 세 개로 딱 떨어지는 순간 주면 돼.
어, 주면 되네.
죽고 살아야지.
날씨도 좀 더워 시원해.
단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갈 건 저 게으른 인간을 반드시 지적을 해줘야 돼. 아니 진짜 배터리 세게 왔는데 진짜 첫 라이딩에 그걸 안 가지고 나와?
아, 저요? <laughs>
그래. 카메라도 갔다 왔어야지.
아, 그까지 아니라니까.
야, 이거 급처방 되게 좋다 이거. 가이드. 얼음 하는 게 바로 풀리는데? 얼음 하니까 바로 풀리는데?
아! 어, 쉣. 맥주 먹을래?
안 먹어요.
진호?
안 먹어요.
너 술 많이 먹었냐 거기 가서?
첫날 많이 첫날. 첫날 먹고 뻗었잖아.
아니, 음료수 조금만 줘요. 네, 네.
야, 이거 별 엄청 많이 탔는데 괜찮나?
상관없어. 내 밥탕에는 물 들어갔더라. 그래서 왜 들어갔나 봤더니 이 새끼들이 조립하면서 그 실이 있잖아. 실이 이렇게 찌그러져서 <laughs> 가지고 이 개새끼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지? 보내가지고 새 걸로 다시 보내달라고 그래. 진당을 가지고 실만 보내달라고 그래야겠지?
오, 괜찮다. 네, 실만은.
냉장고는 누가 눕혀놨지?
어?
냉장고 누가 눕혀놨지?
뭐? 이쪽에 있었는데?
어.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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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 배터리 가느라고.
진짜 전용이긴 하네, 얘가. 진짜 전용이네. 진짜 얘가 전용이다.
그렇지. 이렇게 되는 게 인간적이지. 예, 게으른 자는 몸으로 때우고.
뭐지?
아, 휴대폰 주머니 좀 편해지지 않았냐, 라이딩 이제? 아니야? 힘들어?
아니 지금 보세요. <laughs> 지금 왔다 갔다 하시는 표정이잖아요. 뭐 거기서 <laughs> 이거 드시고 있는 게 왠지 이게 도핑하는 느낌이야.
<laughs>
여기다가 이제 뭐 거기까지 하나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그거 있잖아.
소시지 하나 빨고 빨고 가 급하게.
아니 그거 핫식스나 뭐 이런 것까지 하나 하셔야 돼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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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그, 그거 진짜 그냥 한순간에 바꿔.
아니 너무 많이 먹지 마. 넘어가 넘어가면 밥 먹을 거 아니야. 양지 같은 거.
너무 <laughs> 넘어가는 거.
아니 일단 넘어갈 가려면 뭐가 되는 거야. 넘어가면은 뭐가 중요한 게 아니야. 일단 넘어는 가야 돼 일단.
넘어가야지.
가자.
예 지금 상황이 그래.
출발해.
정빈 형이 지금
아 맨데갈 씨.
더운데 무슨 헬멧이요?
맨 뭐?
더운데 헬멧 쓰고 다녀? 요즘?
아 맨데갈.
아 예, 잠깐만요. 병, 캔 병류만. 어, 나머지는 다 쓰레기. 오케이. 아 이건 병인데. 오케이.
아니 아니 그 씨, 일도 아닌데 야 일 분이면 만드는데.
뭘요?
아니 지금 뭐 주문해달래. 아, 페페 남의 거 사지 마.
아니 이걸.
이제 내 거 림을 마지막 내 것도 네가 가 강요는 아니 왔어?
왔어요 지금. 한국에 도착했어요.
Clearance 있겠네? 세관 세관 통과하고 있겠네?
그럴 거예요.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 올 거예요.
오케이.
아, 화, 화요일, 수요일. 몇 시? 허브만 오면 돼.
허브 안 왔어?
허브는 아직.
허브가 허브가 생명인데.
허브가 아직. 아, 잠 못 잤더니 오침 알람 맞춰놨는데 뭘 잘 못 자겠어. 못 깼어. 그냥 꺼져.